태조 고려왕 등 사진입니다. 봉천사 주지 큰스님께서, 지정 큰스님께서 이제 훼손되어 가고 있는 함창 고령 가야 유적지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몸소 돌아다니시면서 이렇게 훼손되고 있는 현장을 방치되고 있는, 훼손되면서 방치되고 있는 유적지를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병풍산 훼손 고분 사진입니다. 훼손되고 있는 모습의 사진입니다. 고령 가야 사적비입니다. 공갈못 애터 비석입니다. 머림의 조상돌, 봉천사 주지 지정 큰스님께서 이렇게 훼손 방치되고 있는 머림의 조상돌을 이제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전시하고 있습니다. 김부식 편저 삼국사기 지리지에 기록되는 고령군 본고령 가야국 명칭이 있는 문헌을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전시하고 있습니다. 오봉산 훼손 고분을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전시하고 있습니다. 용화사 석불, 용화사 석불입니다. 이게 약사여래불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목은 이색 선생님 사진입니다. 가야 1, 2 쉼터 사진입니다. 삼국유사에 기록된 고령 가야 자료입니다. 오봉산 훼손 고분을 지정 큰스님께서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전시하고 있습니다. 고로 왕비릉입니다.
함창 고녕가야 상주 고녕가야 초대 왕비 고로 왕비 능입니다. 고로왕 내의 영정입니다. 고녕가야의 초대 왕이신 고로왕 내의 영정입니다. 봉천사 개미치 바위 사진 모습입니다. 오봉산 출토 투구입니다. 귀중한 유물인 것 같습니다. 가야 나루터입니다. 가야 나루터 사진입니다. 상주 출토 금관입니다. 이게 가야시대 금관 같습니다. 확실히는 잘 모르겠습니다.